자, 이번 시간에는 목적어의 이해를 공부할 거예요. 우리가 지난번에 이제 주어의 이해를 공부했잖아. 그래서 이 주어하고 동사하고 목적어 이렇게 왔을 때 기본적으로 영어의 어순은 명사와 동사, 명사라고 얘기했었지, 그지? 그래서 여기도 명사구, 여기도 명사구가 오고, 그 다음에 여기도 명사절, 여기도 명사절이 올 수 있다고 했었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지? 주어와 목적어는 그지? 같은 품사가 와요. 알겠지? 그래서 주어 자리를 잘 이해하고 있으면 목적어 자리도 그렇게 크게 어려울 건 없다는 거지. 그래서 목적어로는 대부분의 명사나, 그죠? 명사나 대명사가 쓰인다 그랬죠. 그래서 대명사는 주격이 올 수 없고 목적격, 그죠? 등만 가능하다. 대명사 같은 경우 이런 거, 그죠? 이런 거 다 배웠던 거지, 중딩 때. 그 다음에 명사구도 올 수 있고 명사절 올 수 있다. 이런 거, 그죠? 그 다음에 목적어는 동사의 목적어와 전치사의 목적어가 있다. 즉 동사의 목적어는 우리가, 그죠? 그냥 이거야. 동사 뒤에 목적어 오는 거. 근데 전치사의 목적어는 뭐냐면 이것도 배웠어. 내가 전치사와 짝꿍 뭐라고 됐지? 짝꿍? 전치사와 항상 붙어 다니는 짝꿍. 명사라고 했지, 그지? 그래서 우리를 이거를 전명구라고 이제 줄여서 했단 말이야. 전명구. 근데 이 명사를, 그죠? 이 명사를 전치사의 목적어라는 표현을 써요. 전치사의 목적어라는 표현을 쓴다. 알겠니? 그래서 이 전치사와 짝꿍은 명사다. 항상 이거, 그죠? 염두에 두라고 했지. 그리고 이 전치사 짝꿍이 명사, 전명구는, 그죠? 어떤 역할을 한다 그랬니? 첫 번째, 형용사 역할하고 두 번째 부사 역할을 한다고 했지. 그래서 얘들은 결국 그래서 주어나 목적어가 될 수 있다, 없다? 없다고 했었어. 이것도 기억해. 주어나 목적어 안 됩니다. 보어는 가능해. 왜냐면 형용사 역할 하니까, 그지? 그래서 그죠? 이것도 왜 중요하냐면 여기에, 그죠? 여기에 전치사가 와버리면 된다, 안 된다? 이 사이에 안 된다. 뭐 그거 나중에 배울 겁니다, 이거. 자, 그래서 동사의 목적어는 뭐뭇을 뭐뭇에게, 그지? 그래서 동사의 동작이 가해지는 대상으로서 주로 우리말에 뭐뭇을, 그 동작이 가해지는 대상 한다, 이것을 이런 거잖아. 나 먹는다, 이 사과를, 그죠? 이런 거잖아.
동사 중에 뭐뭐에게 해당하는 간접 목적어를 가질 수 있다. 이것도 그죠? 우리가 지난번에 언제 했었지? 그죠? 유닛 5 그죠? 사형식 문장에서 했었어요. 이거 기억 안 나면 다시 유닛 5 봐. 알겠니? 그래서 그는 봐. 주어, 동사, 목적어, 명사 왔죠. 그죠? 볼을 치고 그 다음에 동사 two네. 동사 one 그죠? 뛰었다. 그는 가져다 주었다. 그죠? 간접 목적어 사람이죠. 사물이죠. 사줬대 나한테, 아, 가져다 줬대 나한테 그 공을. 그죠? 이렇게 끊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to부정사나 동명사도 그죠? 목적어를 가질 수 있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요런 것들. 그죠? 요런 것들. 이게 뭔 얘기냐면 to부정사나 그자 to부정사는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죠. 그 다음에 동명사는 동사 원형에다가 보통 ing를 붙여주죠. 그죠? 근데 원래 애들이 동사잖아. 원래 동사기 때문에 뒤에 뭘 받냐면 목적어를 받는다는 얘기예요. 얘도 마찬가지. 뒤에 목적어가 온다는 얘기야. 당연히 주어도 오겠죠. 우리가 배웠던 의미상의 주어. 그죠? 그래서 동사기 때문에 그죠? 앞에는 뭐가 또 붙어요? 의미상의 주어도 붙더라. 의미상의 주어 배웠어요. 얘도 의미상의 주어가 그죠? 붙더라. 의미상의 주어 배웠어. 이것도 우리가 배운 지 얼마 안 됐어. 그죠? 이거 유닛 그죠? 12와 13이죠. 그죠? 그죠? 얘는 이거 이해 안 되면 유닛 12와 13을 다시 한번 봐보세요. 그 얘기입니다. 내 엄마는 원합니다. 자, 얘가 목적어인데, 그죠? visit에 대한 목적어 유럽에 또 왔죠. 언젠가 유럽을 방문하기를 원합니다. 전치사의 목적어, 그죠? 전치사와 얘는 뭐라고? 항상 뭐라고? 짝꿍. 그죠? 짝꿍인가? 꿍인가? 아무튼 짝이야, 짝. 그냥 짝이라고 합시다. 짝. 그죠? 그래서 문장 안에서 형용사나 부사구 역할을 한다. 즉, 형용사나 부사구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다시 얘기하지만 주어도 안 되고 목적어도 안 돼요. 얘. 그죠? 그래서 이때 대명사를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하더라. 자, 그래서 테이블 위에 있는 아, 책이죠. 테이블 위에 있는 그 책. 얘는 무슨 역할을 합니까? 명사 꾸며주니까 형용사구 역할이네. 그치? 형용사 역할하고 있네. 얘가 주어, 동사죠. 그죠? 내 것이다. 요런 것들 같이 보면 될 겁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뭐 밑에 챕터 골에 대해서 나와 있죠. 이거는 쭉 보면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유닛 15를 볼 겁니다. 15. 자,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돼 있죠. 전치사, 아, to부정사와 동명사 목적어 one 돼 있잖아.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주어 다음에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오는데 이 자리에 to부정사가 올 수도 있고 이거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겠죠. 동명사도 올 수 있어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그리고 얘는 동명사죠. 올 수 있는데 자, 이 두 가지를 구분해 준다는 얘기예요. 알겠지? 그래서 to부정사는 주로 이제 미래성 의미예요. 얘는 현재나 과거성 의미예요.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동사가 명사구를 목적으로 가질 때 그죠? 어떤 동사는 to부정사구만 가능. 어떤 동사는 동명사만 가능하더라. 그래서 동사에 따라 목적으로 나올 수 있는 명사구 형태 잘 기억해야 된다. 이거는 이제 중요한 게 내신에서 잘 나오죠. 내신 필출. 자, 아래와 다음 대개 아래와 같은 것들, 그죠? 아래와 같은 to부정사나 동사, 동명사가 가지고 있는 고유 의미와 동사의 의미가 서로 어울리는 것끼리 짝을 이룬다. 그래서 to부정사는 저 미래성이 많고요. 현재성, 동명사는 현재나 과거성이 많다. 이런 정도 이해하면 되고요. 보면 뭐 희망 기대라고 돼 있지, 그지? 희망 기대. 그래서 이런 것들, 그죠? 뭐 잘 보이죠? wish, expect, 그죠? 그러면 결심, determine, 뭐 choose, plan, 그죠? 동의, 거절, 약속, agree, 뭐 이런 것들 좀 보면 될 겁니다. 기타도 이런 것들이 있더라는 것들. 기타는 뭐 잘 나오는 게 need나 그죠? 그다음 run, pretend 이런 게 잘 나오죠. fail 이런 것들이 잘 나오고 manage가 to가 오면 간신히 뭐뭐하다 용도로서, 그죠? 좀 잘 나오는 편이다. 그 다음에 ing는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한 것을, 그죠? 자, 그래서 뭐뭐 할 것을, 그죠? 여기는 미래성. 얘는 현재나 과거성, 그죠? 자, 종료, finish, stop, 그죠? quit, give up 이런 것들, admit, deny 이런 것들 잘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조금 보면 이 보면 좀 잘 나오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죠. 그죠? enjoy, mind, 그죠? finish, 그 다음에 give up, 그죠? 이런 것들이 좀 잘 나오고, 그죠? 뭐 밑에 보면 굵은 글씨의 동사들은 to부정사, 동명사, 고유의미와 잘 맞지 않으니 좀 주의하자. 그러니까 굵은 글씨의 동사들은 조금, 그죠? 이 아까 미래성이나 현재성 의미하고 조금 모호하다. 그러니까 조금 잘 봐놔라. 뭐 그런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뭐 수능어법이나 여기에서 출제되진 않아요. 수능어법에서 이런 게 나오진 않은데 이 내신에서는 잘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좀 잘 볼 필요가 있어. 자, 200, 129죠. 사람들은 원한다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자, 얘 자리가 다 목적어 자리죠. 그죠? 다 목적어 자리야, 지금. 그죠? 자, 리더들을 따르는 거. 자, 팔로우에 대한 또 목적어가 또 얘죠. 그죠? 얘가 되는 거지. 그지? 그죠? 전치사 명사지. 사람들은 원합니다. 리더들을 따르는 것을. 뭘로? 긍정적인 감정 상태를 가지고 있는 리더. 그러니까 얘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인데 역시 마찬가지. 그지? 무슨 역할을 해? 형용사 역할하고 있죠. 앞에 명사 꾸며주는. 자, 더 행복한 삶을 위해서 관도란 얘기야. ing 형태 왔죠. 사는 것을 얘가, 그죠? 다른 사람들의 기대에 따라서. according to는 뭐뭇에 따라서, 뭐뭇에 의해서 이런 뜻이지. 그죠? 자, 그렇게 해서 밑에도 쭉 한번 보면 돼요. 그렇게 해서 밑에서 한번 쭉 보면, 그죠? 요런 것도 보면 뭐 전치사, 명사, 전치사, 명사 다 괄호치면 얘가 주어, 동사가 되겠지, 그지? 자, 끊어주고 동사 뒤에서 한번 끊어주라겠지, 그지? 그 다음에 얘가 목적 역할하는 거지, 그지? 또 전치사, 명사. 전치사, 명사는 그냥 다 그냥 습관적으로 다 괄호쳐버려, 그냥. 알겠니? 오케이? 얘 같은 경우도, 그죠? 부사절은 그냥 이렇게 구분해 주면 되고, 그죠? 복잡한 지문이라고 하더라도 이 문장 단위만 잘 이렇게 구분해 줘도 괜찮다니까. 항상 얘기했잖아. 문장을 보는 훈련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고 반복해서 수십 번, 수백 번 봐야 된다고. 이 책 제목이 천일문이잖아. 그러면 1000번은 보는 거잖아. 그지? 계속 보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쭉 밑에 체크 보면 될 겁니다. 알겠지? 그래서 이 to부정사와 동명사 반드시 알겠지? 이 반드시 이렇게 이 어떤 형태가 옳은지 좀 잘 봐놓으세요. 자, 그 다음에 뭐 여기 leave라는 동사가 있긴 하네. 그죠? leave란 거는 뭐 이게 뭐 좀 보면 leave란 거는 그냥 자동사로 쓰이면, 그죠? leave 다음에 이렇게 자동사 쓰이면, 그지? 출발하다, 떠나다 뜻이죠.
그죠? 요런 거. 근데 이 leave가 이렇게 뒤에 목적어가 오면 뭐뭇을, 그죠? 두고 오다. 뭐 또 남기다 의미도 있어요. 알겠지? 그 다음에 leave 다음에 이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오면, 그죠? 얘를 A라고 할게. 얘를 B라고 하면 A에게 B를 남기다. 그는 그의 아들에게 큰 재산을 남겼다. 이런 표현들 알겠지? 그 다음에 leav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오면, 그죠? 얘가 A고 얘가 B라고 하면 A를 B의 상태로 두다. 뭐 이렇게 보면 될 겁니다. 알겠지? 그래서 뭐 이런 표현도 있잖아. 그죠? 나 좀 혼자 있게 내버려둬. 이런 거, 그지? 그래서 이런 표현도 있다는 거 좀 보면 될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얘 같은 경우 the 플러스 형용사. The 플러스 형용사는, 그죠? 뭐 첫 번째는 복수 보통 명사지만 두 번째는, 그죠? 추상 명사도 있더라. 여기선 두 번째 의미입니다. 두 번째 의미가 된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쭉 보면 될 겁니다. 자, 이거 그 밑에 그 47페이지죠. 이걸 내가 잠깐 빼먹었는데 이 잠깐 요것도 잠깐 47페이지. 자, 의문사 중에서 what, where 이런 것도 있죠. 그죠? 이런 것들이 의문사 to부정사를 이렇게 형태의 명사로 쓰인다고 돼 있잖아. 이게 무슨 얘기냐면 밑에 여기 나와 있죠. 이렇게 이런 거죠. 뭐 I don't know, 나 모르겠다. 무엇을 하면 what이죠. 그죠? 해야 할지 do죠. 앞에 to를 붙이는 거 이렇게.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다. Where 가다 go죠. 앞에 to 이런 식으로. 알겠지? 얘는 뭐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What I should do. 얘는 뭐 where I should go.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그런 내용입니다. 지금 what to do, 무엇 해야 될지, 어디로 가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언제 해야 될지, 어떤 것을 해야 될지 이런 겁니다. 그래서 나는 모르겠다라고 하는 거잖아. 여기가 이제 그 자리죠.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프로필 사진으로서 뜻이지, 그지? 얘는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what I should 요렇게 바꿀 수 있겠지, 그지? 요렇게 바꿀 수 있다더라. 그 내용이야 지금.
밑에 좀 해보면 되겠죠? 밑에도 좀 해보면 되겠다.